이르면 내달부터 전국적으로 가격문의 예약제가 시행될 방침이라고 해 엄 기자가 취재해봤습니다. 하루에 적게는 수십 통, 많게는 수백 통까지 가격 문의를 하는 손님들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다는 한 헬스장의 디엠창입니다. 인사도 없이 가격만 묻고 튄다고 해서 이른바 가튀 손님들이라는 헬스장 은어까지도 생겨났는데요.
그냥 저희를 기계 취급하는 것 같아요. 최소한의 예의 정도는 갖춰주셔야 되는데 많은 거 안 바라고 그냥 본인의 성장 배경이라든지 최소한 토익 점수까지는 밝히고서 가격을 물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.
회원들 성장 배경이나 토익 점수를 알면 좀 달라지는 게 있나요?
아무래도 토익 점수에 따라서 근육의 위치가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. 뭣도 모르는 사람들이 가격 먼저 물어보는데 저랑 소통 없이 운동하시면 어차피 근손실 바로 와요.
가튀 손님들 때문에 힘든 건 비단 헬스장만이 아니었습니다.
케이크에도 감정이 있거든요. 머랭 칠 때도 인사하고 친 머랭이랑 인사 안 하고 대충 갈아버린 머랭이랑 맛이 확연하게 달라요. 하물며 계란 흰자들도 그런데 저희야 오죽하겠냐고요. 저희 집안 대대로 백 년째 지켜지고 있는 비밀이라서 사실 저도 가격 몰라요. 저희 증조할머니만 알고 계신데 지금 병원에 계시다고요. 근데 손님들은 이런 사정도 몰라주시고 가격 안 알려준다고 막 화부터 내시는데. <laughs> 잠깐만요.
가튀 손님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자영업자들을 위해 정부가 이르면 내달부터 가격 문의를 예약제로 실시하기로 했습니다. 우선적으로 사전 시행되고 있는 매장을 직접 한번 찾아가 봤는데요.
어서오세요, 손님. 네, 예약하셨나요? 네, 이쪽으로 오세요.
김치찌개 일 인분이랑 삼겹살 이 인분 그리고 계란말이 추가하면 얼마 정도 될까요? 이게 원래는 비밀이라서 말씀을 잘 안 해드리는데 예약을 하셨으니까 그냥 허심탄회하게 말씀드릴게요. 총 칠만 구천 원이 나오시는데 최소한 이 정도 되려면 솔직히 좀 떡갈비까지는 추가해 주셔야만이 저희도 좀 남는 게 있거든요. 두 분이서 오셨는데 음료도 안 시킨다는 거는 솔직히 <laughs> 저희가 좀 이렇게 손님을 받기가 좀 많이 부담스러워요. 아, 너무 편하죠. 네, 너무 편하고 저희도 사람으로서 인정받는 기분이라서 일할 때도 더 보람을 느끼고 사장님도 훨씬 더 좋아하시고. 음.
그동안 여러 가지로 힘들었을 자영업자들에게 단비 같은 소식이 아닐 수가 없었는데요. 가격문의 예약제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만 이뤄지기 때문에